네, 사연과 함께 종목 상담해 드리는 시간, 선생님 질문 있어요 시간입니다. 오늘도 사연이 도착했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쌀 한 톨도 남길 수 없는 밥 좋아합니다. 한국인은 밥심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말이 정말 맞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맛있는 걸 먹어도 우리 쌀밥이 근본이더라고요. 제가 사는 곳이 또 쌀로 유명한 곳인데요. 바로 이천입니다. 이천 쌀 유명한 거 아시죠? 혹시 아직 안 먹어보셨다면 한 번쯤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본이 다릅니다. 이 두 분 저녁 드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오늘 저녁은 갓 지은 밥에 된장찌개를 먹어야겠네요. 어, 최고다. 자, 그럼 우선 저녁 먹기 앞서서 우리 선생님께 종목 상담을 받아볼 텐데요. 쌤, 이천에는 쌀 말고도 근본의 기업이 굳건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SK하이닉스죠. 제 종목인데요. 이 매수가 이십만 원, 비중 이십 퍼센트 담은 상태고요. hbm의 대장주인 SK하이닉스, 올 초부터 여름까지 진짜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이십오만 원까지 올랐었는데 지금 십오만 원이잖아요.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영향이겠죠. 예, SK하이닉스는 엔비디아 없이는 주가가 오를 수 없는 건지 고민입니다. 이 반도체 시장 굉장히 걱정되는데 이 흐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또 SK하이닉스의 기업의 전망 그리고 가격 전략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든든한 밥 먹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연 주셨어요. 자, 이천에는 쌀 말고도 SK하이닉스가 있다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또 반도체 이야기는 말을 해도 해도 좀 모자란 상태예요. 좀 굉장히 또 부진한 흐름 보여줬는데 이 SK하이닉스가 한 번 또 무너지면 좀 크게 무너지는 좀 흐름을 좀 타고 있거든요. 지금 이 기업 어떻게 보실까요?
일단은 뭐 SK하이닉스라는 기업 자체는 뭐 미래 전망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뭐 반도체 섹터들 제가 앞서도 얘기했지만 엔비디아 하락에 의한 낙폭에 의한 이런 시장에서의 종목들 조정이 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사실 오늘 뭐 지금 뭐 SK하이닉스 시장에서 그렇습니다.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본인들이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엔비디아가 빠지니까 빠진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 많이 뭐 당황스럽기도 하고 답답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근데 SK하이닉스의 문제는 좀 딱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제 우리 소크라테스도 좀 이야기를 했죠. 이 너 자신을 알라라고 좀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제가 뭐 이런 표현을 하면 SK하이닉스 뭐 욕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욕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는 철저하게 테마주 장세입니다. 테마주 장세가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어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대장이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면 그냥 좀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호랑이나 사자가 자리를 비우면은 이 여우가 왕노릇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삼성전자보다 더 크게 상승을 했다든지, 뭐 물론 이제 이 엔비디아 hbm 관련된 반사이익 모멘텀을 제외하고 제가 얘기하는 건 이천이십일 년도 뭐 이때부터 이때까지를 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뭐 그 전까지는 삼성전자 아래 묻혀 있었던 기업이 SK하이닉스다라고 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 기업에 대한 전망이 나쁘다는 아닙니다. 전 철저하게 이제 주가를 가지고서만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게 뭐 SK하이닉스라는 기업은 철저히 삼성전자 아래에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혹시나 이 여기 뭐 관련 임직원분들이라든지 하면 기분 나쁘게 듣지는 마시고요. 우리 철저히 주가만 봤을 때는 어쨌든 삼성전자보다는 아래에 있던 어, 기업이다라고 좀 보신 게 맞아요. 시가총액으로 봐도 그렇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고 하면은 삼성전자가 hbm에 있어서 한 발 늦었습니다. 한 발 늦다 보니까 사실 이 SK하이닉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 우리나라 국내로 보면 유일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급등하는데 에이아이 랠리, 에이아이 반도체 이 섹터를 통해서 봤을 때 hbm 반사이익을 받을 수 있는 건 SK하이닉스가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SK하이닉스만 올라갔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결국에는 hbm 이 테스트, hbm 관련해가지고 쓰리 관련해서 테스트 통과했습니다. 통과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이제 양산될 블랙웰이라든지 그런 쪽으로도 이제 hbm이 삼성전자 hbm이 납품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기존에도 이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이제 납품을 이제 hbm이 아니라 그 외에 반도체 쪽으로나 이제 이런 것들을 납품을 하던 기업이 삼성전자입니다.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사실 이제 hbm이 이제 삼성전자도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굳이 사람들 입장에서 뭐다 SK하이닉스를 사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원래도 뭐다? 그러니까 원래 대장은 삼성전자였고요. 우리나라의 대장은 삼성전자였고 사자는 뭐였다? 삼성전자였던 거예요. 다만 이 hbm 영역에 있어서 사자가 여기서 대장 노릇을 못하니까 여우였던 SK하이닉스로 수급이 몰렸던 거고, 이젠 뭐예요? 사자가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hbm 관련되어 있는 섹터라든지 테마만 놓고 봤을 때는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의 수급은 굳이 SK하이닉스를 선택하기보다는 삼성전자로서의 수급이 쏠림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이게 하나가 뭐다? 이 SK하이닉스의 유일한 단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실상 SK하이닉스는 지금 빠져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빠져야 될 이유는 없는 게 맞는데 중요한 거는 그렇다라고 해서 hbm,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급등하고 한다 해서 hbm, 블랙웰 양산관계 이런 게 엄청나게 올라가 준다고 해서 삼성전자보다 앞으로도 더 크게 올라가야 될 이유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SK하이닉스의 상승을 믿지 말라가 아니라 과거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에는 독점, 국내 유일이었기 때문에 강한 수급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수급의 분산 효과로 의해서 상승 추세가 둔화될 수밖에 없어요. 이후에 뭐 차트를 보고 또 설명드리겠지만 어찌됐든지 SK하이닉스는 그런 부분은 생각을 하시고 들고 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 당연히 또 너무너무 좋은 종목인데요. 맞아요. 엔비디아가 빠지면 또 빠지는 종목이죠. 그래서 지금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도 괜찮다라고 말씀은 주셨는데요. 이 hbm 쪽에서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선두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올라갔는데 이 삼성전자에서 납품을 또 하게 되면 확실히 좀 흔들릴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에서 에이치비엠을 얼마나 치고 올라가느냐가 하이닉스에게도 굉장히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둔화가 또 될 수 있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요. 일단 이십만 원에서 들어가신 이 밥조아님의 가격 전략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쯤에 들어가신 분들 위해서 전략 부탁드려요, 쌤.
사실 뭐 이십만 원대 들어갔다는 건 거의 진짜 최고점에 들어간 거나 다름없어요. 왜냐하면 차트를 좀 보면 설명드리겠지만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제일 리스크가 큰 곳이 바로 이런 전고점대를 돌파하는 저, 저항대를 돌파한 자리입니다. 보면은 이십만 원이 강력한 지지였고요. 강력한 지지는 강한 저항 자리예요. 이 강한 저항 자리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 강한 저항 돌파를 실패하면 사실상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다만 이 저항 자리가 물량 소화 자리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다만 일봉이라든지 주봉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십사만 원대를 밀어버리면 좀 위험하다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뭐 전체적인 차트로 만약에 버틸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십만 원대를 깨지 않는 것만 버텼을 때 저는 사실 어차피 늘 얘기하는 저는 코스피 오천을 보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코스피 오천을 가려고 하면요, 삼성전자가 더 두 배는 올라가야 돼요. 삼성전자 두 배 올라간다고 하면 SK하이닉스도 뭐 두 배는 아니어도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는 뭐 백 퍼센트가 두 배긴 하지만 오십, 팔십 퍼센트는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SK하이닉스 정말 버틸 수 있다. 뭐 밥힘으로 버티든 뭐로 버티든 버틸 수 있다고 하면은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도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홀딩 하셔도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 또 워낙 또 전망이 또 괜찮은 기업이다 보니까요. 좀 중장기적으로 말씀을 주신 것 같네요. 따라서 손절가는 십만 원, 그리고 목표가 삼십만 원 말씀 주셨습니다. 홀딩하시는 전략으로 끝까지 밥심으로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